100세 시대의 나의 소망. 아침에 눈을 뜨면 머릿속으로 특별한 주문을 외운다. 첫째, 내 몸에 질병이 없게 해주세요. 둘째, 100세까지 살게 해주십시오. 셋째, 남과 함께 오클로스한 생활을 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일어나 컴퓨터 앞에 앉는다. 그래서 첫째, 페이스북에 포스팅된 내용을 상세하게 검토한다. 둘째, 유튜브를 열고 유익한 내용을 청취한다. 셋째, 위 내용에서 3개 정도를 골라가지고 사이드로 압축하고 그 내용을 오아시스로 텍스트화한다. 그리고 나는 하루를 activation 14시간, non-activation 10시간으로 구분해서 생활한다. 90노인의 벅찬 하루하루다.